참된 믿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믿음의 대상이며 믿음의 크기는 그 다음 문제다. 우리의 참된 큰 믿음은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바다를 향해 지팡이를 드는 것입니다. 여러분, 기적의 주도권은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. 그 믿음의 대상 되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고요. 사도 바울이 제가 너무 사랑하는 고백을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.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그분이 얼마나 능력 많으시고 얼마나 신실하신지를 내가 안다 이 말이야. 내 인생 경험을 통해서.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, 맡겨드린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. 그러니까 여러분 안에 있는 믿음은 작은 게 아니에요. 주님께서 무시하는 믿음이 아니에요. 그 가운데에도 주님을 신뢰하고 의지한다면 그것은 주님께 역사하실 수 있는 이유를 드리는 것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. 큰 믿음은 바로 그런 것이에요. 그죠?